네, 안녕하세요. 사마리아인입니다. 어, 얼마 전 육일칠 부동산 종합대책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번 부동산 대책에서는 규제지역이 대폭 확대되는 조치가 있었죠. 육일칠 부동산 대책의 주요 내용은 제가 지난 영상에 올려드렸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부동산 대책으로 내가 사는 집 혹은 내가 살려고 하는 집이 조정 대상 지역 또는 투기과열 지역이 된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란 생각이 들어요. 어, 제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꽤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문의를 제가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사는 집 혹은 어, 내가 살려고 하는 집이 어, 조정지역이 되면 뭐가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어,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규제 대책으로 음, 조정 대상 지역이 되신 분들 중에 어, 궁금하신 점들을 좀 정리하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집을 살려고 해요. 근데 그 집이 조정 대상 지역이 되었을 때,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현재 살고 있는 집 혹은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어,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이 되었을 때, 이렇게 구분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일단 먼저 내가 살려고 하는 집이 조정 대상 지역이 되었을 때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집을 살 때 분양을 생각할 수 있겠죠. 이른바 이제 청약이라고 합니다. 그죠? 먼저 청약의 일반적인 프로세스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택 청약은 일반적으로 음, 기-, 어느 정도의 청약 조건이 부합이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모집 공고가 이렇게 뜨고 나면은 우리가 이제 청약이라는 걸 통해서, 예, 청약을 합니다. 그죠? 신청을 하고 추첨이라는 절차를 통해서 당첨자를 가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당첨이 됐다라고 하면 이제 계약을 하는 절차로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됩니다. 보통 우리가 당첨이 되면 통상적으로 계약금의, 계약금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 예, 그 분양가의 한 십 퍼센트 정도를 납입을 하게 되고요. 어, 보통 공사기간은 단지에 따라 좀 다른데 이 년에서 한 삼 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중간에 중도금, 음, 중도금을 납입을 하게 되는데, 중도금은 통상적으로 한 육 회에 걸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분양가죠. 분양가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납입을 하게 되고요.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이제 입주 시, 그러니까 소유권 이전 등기 시에 나머지를 납입을 하시고 입주를 하시게 되면 내 집 마련이 이루어지게 되는 이런 일련의 프로세스로 진행이 됩니다. 아, 일반적으로, 어, 신축 아파트 청약을 하시려면, 어, 청약통장 가입이 돼 있어, 있으셔야 되거든요. 음, 근데, 어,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청약통장 가입 기간이 일 년만 되어도, 예, 일 년만 되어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재당첨에 대한, 재당첨 기간에 대한, 어, 규제나 제약 조건도 없어요. 어, 없습니다. 하지만 조정지역이 되면 가입 기간이 이 년으로 늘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무주택자 혹은 일 주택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어, 이 주택 이상 세대주는 일 순위 청약이 아예 불가능하고요. 재당첨 기간에 대한 제약 조건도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 예, 이후에 분양하는 단지 같은 경우는, 어, 재당첨 제한 기간이 투기과열지구는 십 년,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은 칠 년입니다. 예. 조정 대상 지역이라 하더라도 분양가 상한제 지역은 십 년이고요. 사월 십칠일 이전에 이제 분양한 단지라고 하면, 어, 평형이나 지역에 따라, 어, 일 년에서 최대 오 년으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 청약통장 가입기간 및 무주택 기간 등을 고려한 가점제, 그러니까 분양을 할 때 가점제 이제 일정 비중으로 이제 추첨을 하게 되는데 가점제 비중도 달라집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경우에는 투기과열지구는 백 퍼센트 가점제고요. 조정지역 같은 경우는 칠십오 퍼센트가 가점제로 진행이 되고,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의 경우에는 투기과열지구는 오십 퍼센트가 가점제, 조정지역은 삼십 퍼센트 가점제로 진행이 됩니다. 요것도 좀 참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분양권 전매 기간도 강화가 됩니다. 네, 비규제지역 같은 경우는 당연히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고요. 어, 규제지역 같은 경우는, 어, 유월 십구일 이후, 어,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이 난 단, 단지 같은 경우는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분양권 전매가 불가능합니다. 단 분양가 상한제 적용 주택 같은 경우는 별도의 전매 기간이 적용되기도 합니다. 어, 공사기간이 삼 년 이상인 경우라면 삼 년 이후에는 전매가 가능하고요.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라면 주변 시세에 따라 최장 십 년까지 전매 제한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찾아보시고 청약 전략을 잘 짜야 되겠죠. 유월 십구일 이전, 이전, 이전에 승인이 난 단지라고 하더라도, 어, 투기과열지구는 전매 제한 기간 종료 시점부터 일 회에 한해서는 전매가 가능하고요. 반대로 분양권 매수자 같은 경우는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전매가 불가능합니다. 어, 조정대상 지역은 전매 제한 종료 시에 전매가 가능하고요. 분양권 매수자도 전매가 가능합니다. 중도금 대출도 좀 달라집니다. 요것도 잘 참고하셔야 되는데요. 보통 통상적으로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는 중도금대출 육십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그 건수에 대한 제한도 없어요. 음. 근데 조정지역이 되면 중도금 대출도 세대당 한 건으로 제한이 되고요. 그리고 최대 보증금액도 오억으로 제한이 됩니다. 어, 중도금대출 같은 경우는 비규제 지역의 경우에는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대출이 되지만 조정지역이 되면, 어, 오십 퍼센트, 네, 오십 퍼센트로 줄어들게 되고요. 투기과열지구는 십 퍼센트 더 빠진 사십 퍼센트까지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주택자 이상이라면 원칙적으로, 예, 중도금 대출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점 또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조정지역이나 투기과열지구가 되면, 어, 다시 말해서 계약금 외에도 입주 전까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자금이 더 필요할 수 있다는 거니까요. 청약 전략을 짤 때 자금 계획을 잘 세워야 낭패를 보지 않을 수 있겠죠. 어, 오늘은 이렇게 조정지역이 되면 달라지는 것들 첫 번째 시간으로 분양 및 청약할 때 달라지는 점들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어, 좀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제가 지금 그 설명드리는 예제 파일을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요. 어, 좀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들이 좀 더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에 링크를, 어, 클릭하셔서 자료 다운받으시고 좀 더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재테크 투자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